쟤 또 울어서 약간. 일단 이거 있는 맛이.
좀 아닌 것 같아.
쟤 또 울어서 약간.
잘
Carry on
이건 아니라는데?
아, 이거 안 먹어봐.
as life takes a shape on a winding road.
아. 전문지. 아, 이거 무슨 일이야? 언니 뚜비 봐?
흑밥에 그
안 먹어도 맛없는 걸 왜
아니?
아니야, 먹어봐.
먹어보냐고.
안 봤어.
그거 진짜 재밌다.
그냥 냅두고 있으면 돼.
여기다 뭐 박아놓던 거 아니면 프레임을 사던 거.
갑자기 또 티엠아이인데 내가 진짜 사고 싶었던 프레임 하나 있었거든. 그거 사면 좋겠다.
진짜 티엠아이네. 나쁘지 않지 않아?
자, 나영이도 한 잔 먹어봐. 음, 쌈보통 맛있네.
난 엄마 안 먹.
같이 먹자. 이거 나 주워서
너 저번에 전화로 엄마 아빠 했을 때 엄마 아빠 먹자면 먹는다며. 완전 웃기네.
음.
한 잔만 맛만 봐.
맛만 봐.
있잖아. 작은 애
그럼 누가 먹음?
뭐를?
한 명은 그래도 꽤 한지 오래됐잖아.
걔 걔는 조금 됐지.
그 사람 첫째 아니야? 지역 사회?
응, 옛날 옛날보단 덜 하지.
여기도 넣어서 드리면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.
어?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아, 너무 너무 녹진 거?
뭐 하시나요? 그리고 지금 공간춘을 열심히 덜어내고 있습니다. 명이나물 어디서 났어?
어, 어머니가 주셨어. 저게 너무 신기한 게 완전 혼자 혼자 처먹네. 그러니까 요리도 안 보고 맛만 보는 거야. 진짜 맛만.
응.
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르는.
그니까.
와, 진짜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어.
근데 두 개밖에 안 남았어.
응, 또 잘 나온다, 언니?
잘 먹겠습니다.
딸기 올점 올릴게요.
조금만 올려주세요. 조금만, 조금만.
아니면
그 다음에 또 맛있으면 다시 올리자.
헐.
내가 이걸 왜 말하냐면은 지금 내 부서가 지금 개꿀인데 이 개꿀 부서가 언제 끝날지 모른단 말이야.
깜바레. 깜바레, 깜바레, 깜바레.
그러니까 시간이 지금은 좀 마, 많이 있어. 좀 내 시간이.
행궁동에 갔다가 이제 집에서. 자, 뚜비 씨는 오늘 이거 간식. 오케이. 다이어트 하려고 술에 안주를 육회로 했지만 이거 육... 감자튀김은 라지 두 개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 그거 뭐야? 어, 맛있네. 살짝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나 사진 좀 보내주라. 승미한테 자랑 좀 하게.
응, 응. 아, 맞나봐.
고고고고고고. 더더더더더. 자기가 하는 게 더 좋겠지? 오빠는 과일 넣는 거 좋아하나 보네.
샤인머스켓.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벌꿀집은 거기고 <laughs> 여기는
아. 아, 회사 직원 추천으로 무슨 중국집에 왔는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. 언니 잘라줘. 분위기도 진짜 좋고 아주 네, 이게 이름이 뭐지 언니?
꿀까베리 코코넛 크림.
코코넛 크림? 코코넛 크림 맛 어때?
이거 코코넛 크림 맞나?
상상이 안 돼.
코코넛 크림. 연기 어마무시해.
그냥 먹어볼래? 안 찍어 먹어?
아, 너무 뜨거운 것 같아. 먼저 먹어봐.
아, 언니 뜨거운 거 잘 못 먹나? 아, 맞다 맞다 맞다.
어, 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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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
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
그 끓으면은 캔 빼고 이 분만 더 익혀주세요.
네, 돌았다. 맥주? 진짜
너무 행복하다. 단점. 내가 음식 오래 먹어. 오래 와가지고 회색인지라서 먹느라
아, 입병 아파서.
안 나. 왜 이렇게 안 나?
언니는
안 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.
그러니까 언니는 그냥 그거를 싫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. 언니가 꼭 표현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.
그래서 어, 맞아. 맞아, 맞아.
근데 그래서 그걸 표현하는 것도 진짜 대단한 건데 그 대단한 거 언니가 하고 있는 거니까 그 우리가 항상 여행할 때 나누는 주제가 있잖아.
어,
우리는 계획이 틀어져도 상관없는 케이스잖아.
맞아, 맞아. 솔직히 너무 쓰러서 상관없어.
응.
문제없지.
뭐 우리가 항상 맞추는 건 딱 하나야, 내가 봤을 때.
어, 어, 어.
너가 가장 원하는 게 뭐냐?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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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가 포기할 수 없는 게 뭐냐가 우리가 가장 맞추는 거야. 그게 대만?
대만의 그거, 상견이 교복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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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상견이 교복으로 상견이 투어하기가 언니가 꼭 하고 싶은 거.
어, 응, 응. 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하고 싶은 거는 아직 없어.
어? 나 근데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아. 혼자 막.
하나 캠코더야.
그러니까 나 그거 하고 싶어.
아, 언니 그거 하고 싶어.
어, 나 캠코더 담당하고 싶어.
아, 그 캠코더 감성이 딱 대만 감성이야.
나 바닥, 나, 네? 나 너무 이거 너무
내 언니.
아닌 것 같아. 음.
형부님, 오늘 소주 드시나요?
승민이가 뭐라 했는 줄 알아? 오늘 이 조합이면 자기 세 병도 먹을 수 있대.
오빠 저거 그거잖아. 대놓고 거짓부렁이 하는 거. 아빠 와이파이.
와이파이.
맛있게
와이파이.
와이파이.
어, 야야.
놀만하고
니 술 없어.
와이파이.
어?
와이파이. 제가 제가 따로.
뭐해? 언니 남편 술 없는데.
아, 나 내 새우 좀 까놔야겠다.
아빠가 지금 나 쳐다본다.
아빠, 얘 또 반잔씩 꺾어 마셔. 아빠, 이게 뭐야?
꼬독꼬독하니 맛있네.
어?
광어?
방어 아닌 거야.
방어, 방어.
이거 아빠가 사주는 거야?
아빠가 사주는 거야.
그러니까 뱃살이 뱃살이 맛있다니까.
야, 너 방어 먹은 거 아닌 거 같아.
방금 방어 먹어.
아닌 거 같아.
이, 이건 그냥 놓고 뱃살 방어가 아니고 이제 좀 저거 그냥 먹을 수도 있어.
응. 응. 소방어야? 그럼 나중에 진짜 맛있는 방어 사주라, 아빠.
비싸다고.
사준다고 말한 거 아니었어?
네가 사주면 되잖아.
너가 사주면 되겠네.
방어 살 돈 없어. 아, 힘들어.
네가 그래도 빨리 짜증나게 해.
아빠가 너무 멀어.
아빠 와이파이 하지, 나 이거.
와이파이.
와이파이. 아빠 김나희 꺾어 마시는지 빨리 잘 봐.
근데 오늘
응.
처먹는 밥집도 갔어?
막는다고 막히는 게 아니랬는데.
근데 둘이 어디?
아니, 그러니까 뼈가
아, 승민아 남았대.
형부님 술 남으셨대요. 형부님 술 남으셨대요.
들어갈 판국인데 거기 넣어주신 거잖아요. 아니 휴식이라 좀 돼야 되는데 휴식을 못 하겠지. <laughs>
오늘은 퇴근을 하고 열두 시에 언니랑 닭발이랑 소주랑 맥주랑 먹어보겠습니다.
짠해야지, 짠해야지.
먹고 싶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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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
짠.
아. 아니 약간 기심한 게 지들은 신입증을 다 가지면서 좀 약간 매일 아닌데 그냥 냅다 혼내.
누가?
그게 이게
어떤 식으로 혼내?
약간 모르니까 물어봐야 되잖아. 근데 약간 그만 물어보세요.
그치? 물어봐야지.
유진 씨 저랑 같이 했잖아요. 이러는데 내가 아, 근데 뭐?
음. 음.
네. 옆에 있는 진에어 신입이고 나는 대한항공 신입인데 이제 우리한테 좀 믿고 맡기는 사고를 엄청 많이 치는데 걔네가 하나도 하나밖에 안 열어.
음.
근데 약간 좀 말 세게 하는 대리가 있거든. 그 사람 맨 처음에 안 만든다고 했죠. 어 친구 친구 막 이러고 너무 너무 빡세서 규정 이런 거 너무 빡세고 걔는 국내선만 있었던 애여서 그 아예 국제선이 머리 안 들어오고 그 외우는 것도 힘들어서 아시아나보다 돈을 더 써서 얘네가 좀 더 좀 디테일하게 잘 나온대 생각보다.
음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언니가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상사가 나를 어떻게 대해주는 거는 만들어진 성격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거는 어딜 가나 내가 또 걸릴 수 있는 문제야.
응. 응. 맞아, 맞아. 맞아.
내가 아무리 좋은 회사 가도 이런 상사 또 만날 수 있어.
맞아.
근데 회사가 직원의 생각을 안 언니 대만.
응. 에그타르트 안 먹을 거야?
아, 먹어야지.
<laughs> 아, 먹어야지.
음.
<laughs> 당연하지.
봐봐.
어, 대만? 펑리수 따윈 절대 사지 않겠어. 나는 무조건 이거 살 거야. 숙소를 테스트하려 했거든? 육만 원이래? 아, 뜨거워, 뜨거워. 차가워, 뜨거워, 뜨거워. 너도 큰 틀, 나도 큰 틀 좀 샀거든?
아니, 뭐 까다 말았어.
뭘 까야 되는데, 다 깠는데.
쏘리. 애플파이도 까다 말았고.
애플파이를 뭐하러 까?
그만 까?
짠!
짠.
<laughs>
어, 굳었어. 근데 왜 이렇게 수척해 보이냐?
맛이 없어. 약간 고기 맛이 나야 되는데 살짝 새우 맛 나.
<laughs> 거참, 애플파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안 따뜻해서 그런가?
별로지?
얘 먹어봐. 이걸로 먹어봐. 가져 언니. 요아정. 안 먹고 싶으면 언니 먹지 말던가. 나 혼자 먹게. 아니, 수저는 안 가져오냐? 개꿀띠.